붙었다. 싸운다 쟤들. 다 같은 편인 척.
하지마.
<laughs> 일기토 하는갑다 이제. 사실 왼쪽 발소리.
아니다, 그냥 가. 네 맘대로 뛰어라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기, 기회를 봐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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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기회를 봐.
<laughs>
<laughs> 숨어, 숨어. 아직 아니다. <laughs> 참는 자가 이긴다 이거.
그러니까 아직 아무 아직 아무도 안 눕고 있다.
어.
벌써 링에 들어왔군. 좋아.
사심 devotion 불 뿜기 준비 중이다 지금.
다시 가. 이, 지금이다.
아, 아 사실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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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 이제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.
어 이제 이제 슬 가면 될 것 같은데.
아닌데?
사심이 빨리 빨리 이제 슬 가야.
저 뒤에 저 멀리 있는 놈, 멀리 있는 놈, 멀리 있는 놈을 쏴야지.
사실 저 멀리 있는 뱀부 뱀부.
에너지 빨아, 에너지, 에너지 빨아, 에너지 빨아. 쉴드 빨아, 쉴드, 쉴드.
어씨, 피닉스 키트가 왜 나와?
아니다 이제
뒤, 뒤. 뒤발소리, 뒤발소리. 어.
사실 다행히 아직 니 니꺼 니꺼. <laughs>
흥분하지 마.
재장전 했나?
어.
아직 세 군데다. 어 저 집 쪽 집 쪽에 있네. 집 쪽에.
저 위에 내 조심, 위에 내 조심.
일단 굳이 맞아주지 말고. 이 두 군데 남았다. 사실 이제 니 저 쟤랑 싸워야 된다.
이제 니 남먹히겠다.
쟤랑 싸워야 된다. 뭐? <laughs>
집안에, 집안에 사람 있다. 어, 어, 사장님이.
아, 삼 대 일이다. 삼 대 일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잘했다. 인정한다. 할 만큼 했다 이거.
에이펙스 챔피언 탄생.